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댁은요, 너무너무 예쁜 집이에요. 정말 잘 아시는 팍스리치에서 지은 프레이저 하이트 안에 있는 집인데요. 이 댁은요, 지금 저기 옆에 옛날에 이천십팔 년도에 팍스리치에서 show home으로 썼는데 저희도 show home이었어요. 저희는 방 세 개, 이 층에 방 세 개 있는 모델 show home이었고, 저기는 또 자기네가 사무실로 쓰는 그런 show home이었어요. 너무나 많은 한국분들, 중국분들, 외국분들이 정말 여기에 와가지고 문전성시를 이루던 street에 왔습니다. 여기는 팍스리치가 지은 집이 대부분이고요. 저 뒤에는 하이웨이에 가까운 데는 또 인도 Canadian builder가 지은 집들이 많은데 그 댁들도 굉장히 아, 레이아웃이 좋은데, 특별히 팍스리치는 저희가 믿고 파는 팍스리치, 그렇게 여러 대회사들이 있지만 가장 한국 분들에게는 popular한 그러한 회사가 아닌가 합니다. 지금 제가 이제 driveway부터 시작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parking을 길가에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면은 extra long driveway가 이 댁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장점일 수가 있는 게, 여기 어, 차를 조그만 차는 두 대씩 해서 네 대를 세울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walkway니까 저희가 세울 수가 없는데 여기 차 두 대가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gravel은 왜 이렇게 돼 있냐면은 원래 originally 이렇게 gravel이 돼 있는데 저희가 이거를 걷어내고 저희가 블락을 하나 아, 집어넣어서 parking을 할 때 여러 넓은 그러한 parking을 해도 되는데 제가 이걸 stop을 시켰어요. 왜냐하면 어, 여러분께서 또 화단을 앞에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거기에 화단 오실 분들이 화단을 하시면 화단을 하시고 블락을 하시면 블락을 할 수 있는 그러한 choice가 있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제가 요렇게 아, 그냥 stop을 시켜드렸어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지금 garage가 side by side garage가 있고요. 굉장히 garage가 아, functional한 그런 garage인데 one door로 된 garage입니다. 이 댁은 이천십팔 년에 지어졌어요. 그래서 five years young, 굉장히 young한 프레이저 하이트 안에서는 아, 가장 아, young한 그러한 아, 주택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회색 color scheme으로 굉장히 이쁘고 세련된 그러한 color scheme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꺾어진 <laughs> 계단을 이렇게 올라오면 아, 진짜 show home답게 넓은 porch가 있어요. 이게 사실은 다른 집들은 porch가 이렇게 굉장히 작잖아요. narrow한데 여기는 넓은 이러한 porch를 해가지고 정말 여기서도 저희가 activity를 할 수 있고 손님들하고 또 얘기를 시원한 저녁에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와인 할 수 있는 그런 넓은 porch가 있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이 댁은 지금 가구까지 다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show home의 가구 그대로 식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show home처럼 사시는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가서 여러분께 정말 아름다운 그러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one door 문이지만은 문이 wide하고 높아가지고요, 시원함을 주는 그러한 entrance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좁지 않고 넓은 wide한 복도식인데 딱 보이는 게 뭐냐면은 living room area가 여기 있어요. 그런데 저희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구가 모든 소품 하나서부터 다 쇼홈에서 그대로 인수받은 거예요. 데코레이션은 top decoration. 여러분께서 팍스리지는 굉장히 디자이너가 좋은 걸로 아, 유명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은 한 가지 electrical fireplace가 여기 하나 딱 주어졌다는 거. 보통 우리가 이런 아, entrance에 들어와서 보면은 밋밋한 건데 지금 여기 보면은 약간 wood color가 나는 그런 vinyl 아, plank가 여기 벽으로 장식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아늑하게 혼자서 어, 서재로 쓸 수 있는 가장 아, 좋은 사이즈, 그러한 아, 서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일 여러분께서 방 하나가 이 층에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하나가 더 필요하다면 여기에 문을 달고 방으로 쓰셔도 되는데, 그때는 여기에 하얀 문을 다시지 마시고요. 반투명 유리로 된 문을 다시면은 시원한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칼라는요, 바닥 칼라는 약간 dark color인데 여러분께서 요런 거는 사실 그 오 년 전에 칼라 유행할 때 dark color, 그 다음에 그때 화이트 컬러가 이제 유행하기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요런 dark color를 그때 선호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어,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그런 패션의 지장을 받지 않는, 변화의 지장을 받지 않는 그러한 칼라가 되겠습니다. 이 쇼 home의 아, color scheme이 green이었어요. 이 댁이 이사를 가실 때는요, 요 가구를 다 놓고 downsizing을 하시기 때문에 요런 아, deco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면은 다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보면은 너무 아름다운 그러한 그림이 세 개 입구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어떤 갤러리에 들어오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나는 그러한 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two-piece powder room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갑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벽지인데 이게 종이 벽지가 아니라서 방수 벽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패턴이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밋밋하고 단조로운 것 같은데 딱 벽에 붙여 놓으니까 전체적으로 보니까 굉장히 우아한 그러한 벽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싱크를 보면은요, 지금도 세련됐어. 이게 지금 오 년 전이지만은 지금 해도 아, quality가 너무 좋은 quality로 요렇게 예, 싱크대를 해놨는데 여기가 넓어서 좋아요. 이게 뭐 세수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물이 옆으로 튀지 않게 세련된 그러한 아, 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칼츠고 보면은 지금 여기 밑에도 저희가 이제 아, 수건 같은 거나 아니면 휴지 같은 거 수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제가 이 mudroom에 들어왔는데 여기는 이제 coat closet이 또 하나가 있어요. 이럴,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청소 도구를 다 수납할 수가 있는데 제가 열어드리지는 않는데 지금 애들이 garage에서 two car garage에서 오면은 여기다가 모자들을 이렇게 걸어놓고 신발을 여기서 번-, 아, 여긴 아무래도 이게 서양 <laughs> 사람을 맞추다 보니까 제가 좀 짧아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앉아서 신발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식을 여기다 해놨습니다. Again, 여기 화장실이랑 똑같은 벽지 여기다가 붙여놨어요. 자, 제가 지금 gray room과 kitchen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잖아요. Two story ceiling이라 그래요. 그런데 저희가 인도 분들이 이제 지은 집들은요, 그분들은 방이 많은 걸 좋아하잖아요. 보면은 여기다 중간에다 빔을 넣어서 이렇게 빔을 이렇게 숨겨놔서 거기에 방을 하나 더 넣을 수 있게 만들었는데, 팍스리치나 모닝스타나 이렇게 큰 회사는 그냥 그런 거 안 해요. 이 사람들은 미적 감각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unless 자기네가 four bedroom을 하지 않으면은 originally 그냥 three bedroom만 그냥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붕 뚫려 놓는 그러한 high ceiling을 좋아합니다. 지금 저 전구 따마 좀 보세요. 샹들리에. 저런 거는 지금 정말 구할래도 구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아름다운 그러한 샹들리에가 되겠습니다. 금빛 샹들리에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가 약간 nature하고 이런 거를 하기 때문에 약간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전체적으로 통일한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벽에 붙여진 저 장식도 어, nature, nature, nature. 그 당시에 저희 그 어, 집 하시는 분들이 자연으로 돌아가자 그런 주의였어요. 어, couch 컬러도요. 지금 green이죠. 이게 약간 굉장히 싫증이 나지 않는 그러한 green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gray room의 이름에 걸맞게 이 living room이 엄청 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아, four family가 여기 앉아 있어도 절대로 좁지 않은 그러한 넓은 기운이 나는 그러한 아, living room이 되겠습니다. 제가, 제가 지금 kitchen으로 가는데 open kitchen이에요. 요새는 옛날에는 음식 냄새가 밖으로 나가는 거 싫어하고 손님들이 나 cooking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어하지만 요새는 너나 나나 할 수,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cooking하는 걸 자랑을 하잖아요. 그래서 open kitchen으로 다니는데 지금 여기에 한 가지 특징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거. 지금 보면은 벽면마다 다 장, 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런 아, 구조를 또 한 분 더 저희 손님한테 사실은 여기 이 팍스리치 이 street는 제가 굉장히 많이 팔았어요. 그런데 이거 보면은 장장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다는 거를 여러분께서 알아주시고 정말 편하다, 너무 좋다, 나는 여기서 평생 살 거야, 그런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아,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설거지를 하면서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조고요. Dining table 큰 거 하나 있으면서 저희가 아이들하고 cooking을 하면서 또 이제 대화를 할 수 있고 텔레비를 볼 때 애들한테 또 얘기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구조적으로 우리가 family orient된 쓰리 station이 다 한꺼번에 있는 그러한 구조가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wall oven이라 그래요. 벽에 붙었다고 해서 wall oven인데 microwave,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굉장히 넓고 좋은 그러한 microwave인데 고급진, 왜냐하면 조금 비싼 집에 가면 이렇게 벽에다가 다 집어넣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고급진 느낌이 나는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커피 스탠드예요. 커피를 서빙하고 와인을 서빙하면서 굉장히 유용한 그러한 아, serving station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분께서 장을 갖고 계시면은 예쁜 장이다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으셔도 되는데 이 댁은 요렇게 이제 take over를 했기 때문에 요 장을 해놨는데 사실은 제가 원하는 건 여기 그림도 그림이지만은 shelf를 이제 조금 해가지고요, 예쁜 dish를 디플, 디피를 하면은 조금 더 현대적이면서도 세련된 그러한 느낌이 나는 그러한 장식이 되겠습니다. Again, 아, 지금 show home에서 받은 green chair인데 쓰시지를 않아 가지고 이거 새거나 다름없어요. 지금 테이블도 이렇게 나무 통나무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좋은 그러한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도어를 나가면은요, 지금 뒷마당으로 나가는데 이 마당은 사천육백이 조금 넘는 마당이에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하다가 이걸 stop을 했기 때문에 지금 모양은 좀 그렇기는 하지만은 굉장히 아, 꽃을 피우고 이렇게 하면은 예쁜 그러한 뒷마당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세 번 꺾어진 계단을 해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층에 오니까 지금 아래층이 시원하게 보이는데, 아, 여기 요새 같아서는 여기 유리로 spindle 대신에 하지만은 이 spindle 같은 경우는 지금 까만색이 돼가지고 평생 갈 수 있는 그런 spindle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층에 landing space에 왔는데 여기가 좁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주 짜임새 있게 방이 들어가 있지만은 굉장히 좋은 그러한 landing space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왜 방이 너무 사이즈가 크거나 하면은 이게 굉장히 squeeze 된 느낌이 드는데 이건 그런 느낌이 안 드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요. 자, 제가 지금 가장 중요한 primary bedroom 안방으로 여러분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 이거는 지금 king size bed예요. 벽지를 보니까 이거는 어, 굉장히 은은한 그런 gray 컬러하고 약간 이 하얀빛 그 블랙 컬러 살짝 들어간 그러한 벽지가 되는데요. Again 또 컬러가 좀 비슷한 그러한 그림이 저기 있어요. 지금 보면 유리창 굉장히 넓죠. 뒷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아, 그러한 유리창이 되겠습니다. 커튼 자체도 지금 약간 greenish한 그러한 커튼으로 했고요. 자, 요런 모든 가구가 지금 show home에서 다 저희가 인수받은 거라서 지금 굉장히 매칭이 잘 되고 setup이 잘 된 그러한 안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another 또 walk-in closet이 있어요. 어, 우리 여자들이 들어가서 이제 쓸 수 있는 그러한 사이즈가 딱 좋은 그러한 walk-in closet이 되겠습니다. 아, ensuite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보면은 his and her sink가 있고 여기에 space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여기 사실은 뭐 화장품 같은 거 이렇게 늘어놓고 해도 되는데 지금 깔끔하게 다 치우셨어요. 어머나. 이 욕조는 또 보다 보다 이렇게 예쁘게 생긴 욕조는 자주 보지 못하는데 이거는 약간 oval shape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몸이 이렇게 딱 하고 정, 직사각형으로 한 것보다는 약간 smooth하게. Shower stall은 지금 어, 굉장히 사이즈가 좋아요. 그래서 들어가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또 너무 작지도 않은 그런 shower stall이 되겠습니다. 자, smooth하게 이렇게 문이 어, 스윙 될 수 있는 그러한 문이 되고 여기 soft로 다 터치가 다 될 수 있는 그러한 유리문이 되겠습니다. 아, 캐비넷도 많이 있어서 저희들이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자, 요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show home에서 요렇게 디피를 했지만 저희가 HomeSense 가니까 이런 게 많더라고요. 여러분께서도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으시고요. 지금 보면은 우리가 옛날에 그 그냥 일자로 된 거 그런 거 말고 요렇게 약간 액센트 되는 거, 이거는 지금 우리가 living room에 있는 ceiling에 있는 샹들리에하고 매칭이 되는 lighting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면은 온 집을 여기는 이거 저기는 저거 이렇게 하지 마시고 통일감 있게 하시면 조금 더 집이 세련돼 있지 않을까. 지금 안방 샹들리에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당시에 지금 유행하던 게 약간 골드 유행하고요. 그 다음에 green 유행하고 베이지 유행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지금도 유행을 타지 않는 그러한 인테리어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여러분 세탁실을 보여드리겠어요. 지금 여기 세탁실은 side by side로 이렇게 놓여 있어요. Wash and dryer가. 그 다음에 shelf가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뭐 이렇게 수납하기도 좋고, 한 가지 이 댁에 더 있는 거는 이게 싱크대가 있다는 거. 많은 세탁실이 그냥 여기서 딱 잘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저희들이 걸레도 빨 수 있고 또 덜 빨린 거는 여기서 다시 손빨래도 할 수 있는 귀한 그러한 싱크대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detergent는 다 여기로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보니까 아, show home에서 제가 그때 기억하던 그대로 여기 있고요. 지금 보면 하물며 그때 준 거가 이게 대리미까지 이렇게 green 컬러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칼라, 칼라를 굉장히 통일을 많이 시켰어요. 여러분께서 또 이런 데 보면은 이제 행어를 해가지고 어, air dry를 할 수 있는 그러한 shelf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여기 와서 second bedroom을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아, 이 bedroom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closet이 있는데 제가 요거는 보여드리지는 않지만은 여기는 창문이 유난히 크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금 요만큼 창문이 아니고 사이드로 창문을 하나 더 낸 것 같아요. 이건 아마 show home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 요렇게 창문이 하나 더 있으니까 나중에 굉장히 밝고 시원한, 그 다음에 street를 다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우리 아이들이 쓰면 딱 좋은 그러한 bedroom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두 번째 방을 나와서요. 지금 shared washroom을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는 지금 보통 우리 shared washroom엔 여기 하나가 있는데 여기 두 개가 다 이제 집어넣어 줬다는 거, 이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어떤 때 보면은 이제 너무 작아가지고 하나 갖고 아무리 집이라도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데 이거는 좀 넓게 있어서 아이들이 그 아들과 딸이 있으면 쓰기가 딱 좋은 그러한 아, bathroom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타일도 예쁜 컬러가 들어가 있는 greenish gray 컬러가 들어간 그러한 타일로 해놨고요. 아, 욕조가 굉장히 깊은 그러한 욕조가 되겠습니다. 아, 바닥 타일도 산뜻하다. 그 다음에 여기는요, 뭐냐면은 linen closet이 돼가지고 저희들이 수건을 수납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방과 방이 떨어져 있어요. 모든 방들이 붙어 있지 않고 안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뭔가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있어서 굉장히 private한 그러한 방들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세 번째 방 보여드립니다. 들어오면은 여기 뭔가 많아. 왜냐하면 침대가 하나가 엑스트라로 더 들어왔어요. 저 침대가. 이 방 사이즈는 아까 저 방 사이즈보다 약간 작아요. 그래서 보니까 창문도 코너로 이렇게 두 개를 더 빼서 조금 더 어, 넓은 그러한 느낌을 주게 하고요. 밝은 느낌. 집은 밝아야 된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댁은요, 오 년 전에 제가 사드린 일육오삼구 백삼 Avenue에 있는 팍스리지에서 지은 굉장히 좋은 그러한 댁을 여러분께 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proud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 당시에 저희가 골랐던 집 중에서 가장 예쁜 집 중에 하나를 저희가 사드렸기 때문에 지금도 아, 이제 봐도 굉장히 아름다운 그러한 deco와 location과 모든 것이 다 갖춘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이 댁은요, 일, 이, 삼 층을 합해서 아, 삼천삼백오십 정도가 되는데 지하는요, 지금 tenant가 two bedroom, two bath, two bedroom, one bath를 지금 쓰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저희가 open house 할 때는 여러분께 지하까지 오픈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방 세 개가 있고 일 층에 들어오면서 여기에 living room이 조그만 게 하나 있는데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일, 이 층에서 방 하나를 더 쓰시고 싶다 하시면은 그거를 close해서 쓰시면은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좋게 여기는 거는 여기 일, 이 층 아, two story ceiling의 이 living room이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 Open kitchen이 마음에 들고 dining이 저희가 enough한 space를 갖고 있다는 게 너무나 proud합니다. 지금 이 데코 하나하나를 저희가 돈 주고 살라 그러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정말 거저받는 그러한 느낌이 나는 그러한 댁이 되겠습니다. 모든 아, 곳곳 곳곳마다 세세한 그러한 아, 느낌이 나고요.
아, 손길이 이 다 닿지 않는 데가 없어요. 손길이 닿지 않는 데가. 왜냐하면 팍스리치가 이거를 팔면서 자기네가 쇼를 show up을 해야 되기 때문에 material 하나하나부터가 벌써 다른 집보다 훨씬 더 다른 거를 썼, 썼다는 거를 여러분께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로는요, 여기 바로 two block으로 가면은 프레이저우드 Elementary가 있고요. 여러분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퍼시픽 아카데미 여기 바로 있고요. 또 하나 또 뭐가 있겠습니까? 아, 프레이저 하이 Secondary, 굉장히 애들이 공부를 잘하는 그런 학교로 유명하죠. 그래서 그 학교가 walking distance에 있다는 거, 또 bus stop이 바로 여기 백사 Avenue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애들한테 일일이 ride를 안 해주셔도 애들이 자기 발로 다 사방팔방으로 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길포드 타운센터, 바로 이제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되는 그런 길포드 타운센터가 지금 바로 여기 있고, 한남마트도 있고, 여기 티엔티 없는 게 없는 그러한 곳에 있습니다. 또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park이 어디죠? 타인헤드 Park이 바로 여기 아, 백육십팔에서 걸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댁에선 그냥 걸어서 내가 하루 종일 아, 타인헤드 Park에서 뭐 바베큐를 한다든지 아니면 걸어 다니다든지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입지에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이 댁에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이 댁에 안 갖춘 거는 하나도 없어요. 일, 이, 삼, 사, 오 제가 꼽는 모든 입지와 모든 아름다움과 구조와 모든 거에서 아, 모자란 것이 없으니까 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mortgage helper까지 있어요. 이 어려운 시대에. 그러니까 아, 가격도 저희가 잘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open house에 많이 와주시고요. 또 좋은 그러한 손님 많이 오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댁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에밀리오 부동산 팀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에밀리오 부동산 대표 에밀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